안녕하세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도 안녕하세요. 이제 곧 있으면 크리스마스가 다가옵니다. 오늘은 어르신들과 쉽고 간단한 크리스마스 만들기 카드를 해보려고 합니다. 11번째 인지활동 프로그램은요, 쉽고 간단한 크리스마스 카드 만들기입니다. 진행 순서 한번 봐주시고요. 목표값으로는 따뜻한 마음을 전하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준비물은 뒤에서 다시 설명드릴게요. 준비물 설명드리겠습니다. 카드 도안은요, 무료로 다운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이버 카페 주주쌤의 인지활동으로 오셔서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눈을 표현하기 위해서 A4 용지 파란색으로 도안을 출력했고요. 색연필, 면봉, 일회용 접시, 흰색 물감, 접착 크리스탈 비즈, 장난감 눈 이렇게 사용되었습니다. 작년 이 정도의 어르신들과 크리스마스 카드를 만들었는데요. 어르신들에게 크리스마스 하면 가장 떠오르는 게 뭐냐고 하니까요, 트리와 눈사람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눈사람에 대한 추억은 자녀분들이 눈사람을 만들면서 마당에다가 눈사람을 세워놓은 게 가장 기억에 남는다고 하셨습니다. 즐거운 크리스마스, 행복한 크리스마스 되세요. 감사합니다.